소형주가 대형주보다 더 많이 버는 거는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라 소형주, 혐오하라 대형주. 워워워 요호호호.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개별주 투자로 연복리 18% 그리고 MDD 12% 이것이 가능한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롱 숏 전략이면 그게 가능합니다. 아주 심플해요. 소형주 롱, 대형주 숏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런 책에서 나는 대형주를 사는 사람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아니지만 적자 관리 종목 뺀 랜덤 소형주만 사도 이 세상 모든 펀드보다 높은 수익률, 약 연복리 40% 정도를 먹을 수 있다라고 한 적도 몇 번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롱 숏 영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내면 됩니다. 저는 솔직히 소형주의 초과 수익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더 많이 버는 거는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라 소형주, 혐오하라 대형주. 그래서 제가 AI한테 소형주를 찬양하는 시를 좀 써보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Small cap, so how mighty you are. 소형주, 너는 전부 다 정말 파워풀하다. You may be small, but you shine like a star. 넌 작지만 별처럼 빛나지 않는가. You may not be as well known as large caps. 대형주보다 덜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but your potential for growth never collapses. 그러나 성장 잠재력이 절대로 끝나지 않는다라고 AI가 시를 써줬습니다. 자, 이제 전략으로 넘어가 보죠. 네, 전략은요, 아주 심플하게 진짜 자산의 각각 25%를 주식, 채권, 금, 현금에 넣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영구 포트폴리오인데 우리는요, 그거를 한미 소형 성장 가치주 각각 25%, 그리고 한미 지수 인버스에 각각 25%를 투자를 하는 겁니다. 한미 소형 성장 가치주, 이게 무엇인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근데 786번 영상에 좀 더 자세히 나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소형주를 롱하고 그리고 지수 인버스이기 때문에 그 대형주를 숏하는 겁니다. 그 backtest 결과를 한번 보시죠. 2003년부터 2019년까지, 2022년까지이고요. 자, 이게 바로 자그마치 연복리가 18%, 총수익이 2500%입니다. 원금이 25배가 되는 거죠. 20년 만에. 네, 그리고 샤프 지수가 자그마치 2가 넘어가요. 워워워. 그리고 MDD가 12%밖에 안 나옵니다. 요호호호. 이런 게 또 있고요. 자, 이걸 이제 쭉 한번 보면은 이게 이 초과 수익이 최근 1년, 3년, 5년, 10년에도 아주 스테디하게 12에서 16% 사이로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그 소형주의 초과 수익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쭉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자, 베타가 마이너스 0.1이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이 전략은 시장과 상관없이 움직이고 시장이 오르던 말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별 수익을 한번 쫙 보시면요.
2008년에 마이너스 5%, 그리고 2017년에 마이너스 4% 손실이 난 거를 제외하면은 모든 해에 수익이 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최악의 경우 얼마나 깨졌는가? 자, 2008, 9년 이때 금융위기인데 이때 깨지긴 깨졌습니다. 깨지긴 깨졌는데 적게 깨졌죠. 12% 정도 깨졌습니다. 자, 이거는요, 아무래도 이렇게 대하락장이 오면은 대형주보다 소형주가 조금 더 많이 하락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위기는 2017년, 18년. 요때 2017년에 소형주를 비롯해서 퀀트 전략이 대부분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2017년에 보시면은 코스피는 21% 수익이 났는데 우리의 전략에 4% 마이너스가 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때와 2008년에 유일하게 마이너스 손실이 난 거죠. 자, 물론 그때도 손실이 엄청 크진 않았습니다. 17년, 18년에 9% 정도 잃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 가볍게 약 6% 정도 잃었고, 네, 보시다시피 10% 이상 잃은 건 딱 한 번밖에 없었고, 나머지 9번은 손실이 10%보다 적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커버리, 가장 최악의 경우 2017년, 18년에 요때 다시 최고점을 극복하는데 574일이 걸렸고요. 네, 그거를 제외하고는 한 6개월 미만으로 다 다시 회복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가 보면은 쫙 우상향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월별 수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퀀트를 하면은 야, 연봉이 40% 50% 벌어야지라고 하다가 갑자기 한 달에 10% 때려 맞고서 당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원래 그런 전략들은 그런 겁니다. 퀀트 롱 전략들은 원래 한 달에 10% 얻어 터지는 구간이 2년에 한 번은 꼭 한 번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이 전략을 보시면은 이 전략이 가장 약했던 데가 2008년이었습니다. 2008년에 보시면은 여기 이게 언제야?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 연속으로 얻어맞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서 MDD가 발생한 겁니다. 12% MDD가 여기서 발생을 했죠. 그러니까 2008년에는 금융위기 때문에 다 떨어졌는데 그래도 대형주가 소형주보다 좀 덜 떨어졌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물론 2009년에 이거 완전히 아주 빨리 회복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1월 7%, 2월 2%, 3월 6%, 4월 11% 이렇게 먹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위기가 이제 보시면은 2020년 3월 이 코로나 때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좀 더 많이 떨어져가지고 5% 손실을 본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8년에는 뭐 이런 그때 그럭저럭 괜찮았고, 그리고 이제 21년 11월 그리고 이제 올해 9월 요때 손실이 3% 이상 넘어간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거 말고는 뭐 2017년 2월 요때를 제외하면은 이 소형주 대비 대형주 전략이 큰 손실을 본 적이 거의 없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유력한 전략으로 보이고요. 이런 것이 바로 진정한 롱 숏 전략, 그러니까 시장과 크게 상관없이 돈을 먹는 전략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대체 저놈의 그 소형주 성장가치 전략이 뭔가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퀀터스 들어가셔가지고요. 한국, 미국 둘 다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이제 당연히 여기서 기본 필터 7대 사회학을 제거해야 됩니다. 여기 필터는 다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쭉 밑에 내려가서 커스텀 필터에 가서 시가총액 하위 20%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소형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팩터가 들어가는 거는 가치 factor, PER, PSR, POR, PGPR 요 네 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성장 팩터가 얘는 안 들어가고 얘는 안 들어가고 성장성 팩터는 순이익, 영업이익, 매출총이익, 매출액 요 네 개 팩터가 들어가가지고 총 8개 팩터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가가지고 거래 수수료 0.5% 정도로 하고, 네, 그리고 분기별 rebalancing 20개 종목에 투자하는 이제 그런 전략입니다. 이게 786번 영상에 상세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전략을 각각 한국, 미국 25% 그리고 한국, 미국 지수 인버스 각각 25% 넣으면은 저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돌아가 보고요. 소형주, 대형주 차이를 먹는 거고 시장이 급락해도 우리는 손실을 크게 보진 않는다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은 소형주는 거의 언제나 대형주를 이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외가 물론 가끔 있습니다. 2017년이 큰 예외였고요. 2008년에는 대하락장에 다 빠졌는데 이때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조금 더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죠. 소형주 하락이 대형주보다 더 클 수 있다라는 거죠. 대하락장에는. 그러나 그 차이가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기 때문에 MDD가 제한적인 거죠. 더 drawdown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조금 전에 전략의 베타를 봤는데 마이너스 0.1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장 중립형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내리던 오르던 대부분의 경우 소형주 수익이 대형주를 능가하기 때문에 그 차이를 먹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이 전략은 어떨까? 제가 보기에는 수익은 날 것 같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수 대비 언더퍼폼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2023년에 주식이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데 주가 지수가 많이 오르면은 이제 우리가 먹는 거는 소형주 마이너스 주가 지수잖아요. 근데 그 주가 지수가 오르는 것보다 소형주의 초과 수익이 더 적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23년에 굳이 이 전략을 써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이 전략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하게 그 소형주 프리미엄을 매년 먹는 거죠. 근데 2023년 요 특별한 한 해에 이 전략이 지수를 능가할까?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장기적으로 투자하면은 소형주 수익이 대형주 수익을 계속 압도할 거라고 저는 보는 사람입니다. 이번 영상도 제가 보기엔 너무 유익했거든요. 그래서 동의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